원숭이 섬 2는 쉬운 퍼즐 모드를 제공한 선구적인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Well, well, well. Guybrush Threepwood. You do turn up in the strangest places.
게임은 주인공 가이브러시와 그의 여자친구 일레인이 이상한 장소에서 대화하는 걸로 시작합니다.
Hi, Elaine.
가이브러시는 일레인에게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설명하는데요.
You think you could help me out?
How did you get into this mess?
그 내용이 바로 게임의 시작입니다.
It's kind of a long story.
Oh, that's okay. I've got time.
Hey, you guys get out of here.
Deep in the Caribbean, Scab Island.
To the church now, you're bilious bag of barnacle bait.
가이브러시는 전설의 보물을 찾으려고 합니다. 바로 빅 우비라는 보물을요.
And
Big Whoop!
none other.
근데 이곳 스캡섬에는 빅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이브러시는 배를 구해 다른 섬으로 떠나려 하죠.
Those guys wouldn't know.
제일장, 라고 엠바고. 보시다시피 가이브러시는 어마어마하게 부자가 됐습니다. 1탄에서 유령악당 르척을 쓰러뜨리고 한몫 챙겼나 봅니다.
This may be a lot of money, but it's nothing compared to how rich I'll be when I find Big Whoop.
그러나 보물 빅웁을 찾으면 지금 이 돈은 아무것도 아닐 거라는군요. 길을 걸어가려는데 한 남자가 통행세를 내라며 협박합니다.
Where do you think you're going, Fancy Pants?
Help! Police!
<laughs> Scream as loud as you want.
이 남자 이름은 라고 르그레입니다. 스캡섬을 사실상 지배하고 있는 최고 권력자이자 깡패죠.
Wherever you go, see or run, you can't ever hide from Largo Legrand.
Tough town.
원숭이 섬 2는 나중에 리메이크작이 나왔습니다. 리메이크작은 아이템 하이라이트 기능이 들어가면서 원작에 있던 몇 가지 트릭이 통하지 않게 됐습니다.
Welcome to Woodtick. No treasure hunting zone.
대표적인 게 바로 이곳 표지판입니다. 표지판에 삽이 있고 금지 표시가 되어 있는 이유는 스캡섬이 보물찾기 금지 구역이라서입니다. 근데 이 삽을 떼어갈 수 있습니다. 원작에선 이게 플레이어의 허를 찌르는 아이템 배치였지만 리메이크작에선 그냥 상호작용 표시가 뜨기 때문에 평범한 퍼즐이 됐죠.
Oops. I think...
이곳에는 지도 제작자 월리가 있습니다.
Excuse me.
월리는 눈이 나쁜데요. 그가 안경을 내려놓을 때 잽싸게 안경을 챙길 수 있습니다. 2탄도 1탄처럼 애니메이션을 잘 관찰하는 게 중요하죠. 여기서는 빈 종이 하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월리에 의하면 라고 르그레의 봉쇄령 때문에 섬에는 현재 어떠한 배도 들락날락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The Bloody Lip Bar and Grill.
이곳에는 주점이 있는데요. 주인이 자기 침으로 컵을 닦고 있더군요. 이때 라고 르그레가 내려옵니다.
You there.
그리고는 침을 뱉죠.
Uh-oh. Give me.
라고 르그레는 주인에게 돈을 뜯어갔습니다. 라고의 영업 방해로 주점에는 손님도 없죠.
You just gave...
아까 얻은 종이로 라고가 뱉은 침을 확보할 수 있더군요.
Yuck.
이곳에는 세탁소가 있습니다. 잃어버린 버튼도 책임지지 않고 옷에 남은 얼룩도 책임지지 않는다는 세탁소입니다. 그럼 책임지는 건 대체 뭘까요? 이곳에서 옷을 찾아가려면 가는 길을 먹은 주인한테
I'd like to pick out some clothes.
You have your claim ticket, Sonny?
보관증을 제시해야 합니다. 말을 잘못 알아들어 주인이 엉뚱한 대답을 하는 언어 유희가 무척 재밌는 파트인데요.
Mom threw it out when she cleaned my room.
정작 목소리를 크게 하면 소리치지 말라며 다 들린다고 말해 플레이어의 뒷목을 잡게 합니다.
You beat your mom with a broom? You should treat her better than that.
No, I don't have my claim ticket.
You don't have to shout at me. I can hear you.
Wake up!
이 친구들은 원숭이섬 1탄에도 등장한 친구들인데요. 그 사이 해적에서 퍼포머로 전직했습니다.
What is it?
그 계기가 흥미롭더군요. 어느 섬에서 철학자를 만났는데요. 그의 이야기가 이들의 삶을 바꿔놓은 거죠.
Remember me?
철학자가 무슨 이야기를 해줬을까요?
I'm Guybrush.
그건 세상 모든 건 하나의 무대며 우린 그저 플레이어일 뿐이라는 얘기였습니다.
Do we know you?
의미심장하죠. 이들은 지금은 세상을 바꿔놓고 있는 글로벌 환경 문제에 대한 인간의 책임을 묘사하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근데 왜 난간에 앉아서 그러고 있냐고 물었더니 현 상황의 위태로운 본질을 표현하기 위해서라고 답하더군요. 확실히 현재 환경 문제가 위태롭긴 하죠.
I'm Guybrush. You tried to...
이곳엔 숙박업소가 있는데요. 방이 딱 하나인데 그 방마저 라고가 차지하고 있어 쓸 수가 없습니다. 이곳에 묶여있는 도마뱀은 줄로 칼을 자르면 도망갑니다. 그러면 주인도 따라 나가죠. 그 틈을 타 가이브러시는 라고의 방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라고가 썼던 걸로 추정되는 가발을 가져갈 수 있죠.
I don't see anything special.
늪지대에는 관이 하나 놓여있는데요. 그 관을 타고 가면 신비로운 판잣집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곳에는 황금 혓바닥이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Looks like Bound Edition Golden Tongue.
여자와 대화하는 걸 도와줄 5일 코스의 처방이 들어있는 책입니다.
A 5-day treatment plan that helps you talk to women.
책을 가져가려 하면 가이브러시는 난 이 책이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No thanks. I don't need it.
난 더는 그 문제는 겪지 않는다면서요.
I don't have that problem anymore.
자식, 많이 발전했죠? 시장의 아름다운 미모에 가이브러시는 넋을 잃습니다. 이런 미인을 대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 그저 얼어붙어 말이 안 나오죠. 이때 시장이 당신 얼굴은 해적치고는 너무 귀엽다며 웃어줍니다. 그러자 가이브러시는 할 말을 잇는 걸 넘어 실성해버렸습니다. 어리버리 아무 말도 못한 가이브러시는 여자들과 대화하는 법을 제대로 좀 배워야겠다고 다짐합니다.
Hey, that's just a display model. Guybrush Threepwood. It's been a long time since you last came to see me.
오른쪽으로 와보면 부두 여인이 앉아있습니다. 부두 여인은 라고를 물리치려면 부두 인형이 필요하다는 걸 알려줍니다.
About that jar I was looking at?
그걸 만들려면 라고의 옷조각, 라고의 머리카락, 라고의 액체, 라고의 죽은 친척 시체에서 남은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That's one of my most powerful potions, brings the dead back to life.
우린 이미 라고의 침과 머리카락은 확보했기에 그걸 전해주었습니다. 이곳에는 라고 할아버지의 무덤이 있습니다.
Marco Largo Legrand.
묘비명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Hell on sea or sand. The good news is he's dead.
좋은 소식은 그가 죽었다는 것이다.
The bad news is he bred.
나쁜 소식은 그가 새끼를 쳤다는 것이다.
There once was a girl named Carrie.
그 옆에 있는 무덤들의 묘비명들도 하나같이 웃기죠. 아무튼 라고 할아버지의 무덤을 파헤쳐보면 으시시한 분위기로 바뀌다 그의 뼈조각 하나를 얻게 됩니다. 이제는 라고의 의복 일부가 필요한데요.
It doesn't seem to stay closed.
우린 라고가 드나드는 무늬에 진흙이 담긴 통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Hey, what the hell? What's going on? Somebody's gonna be real sorry.
라고는 세탁소를 찾는데요. 가는 길을 먹은 세탁소 주인은 라고한테도
You're making me mad, Marty.
That's my name.
엉뚱한 말을 해 웃음을 자아냅니다.
Don't wear it out.
Look, I want it free and I want it tonight.
Party tonight? Sure, I'll come.
나중에 라고의 방에 다시 와보면 세탁물 청구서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정말 치사한 아이템 배치죠.
Nice.
열린 문을 다시 닫아보지 않으면 절대 못 발견하게 해놨습니다.
Nice.
라고가 맡긴 세탁물은 자뭇 충격적입니다.
I know it's here somewhere. I saw it a while ago. Now, where was it? Ah, here it comes.
이제 모든 재료를 가져다 주면 부두 여인이 라고에게 저주를 걸 수 있는 부두 인형을 만들어주죠.
Largo, Largo, yeah.
Hey, that looks just like him.
그 부두 인형을 이용해 통쾌한 복수극을 펼칠 수 있습니다.
Get out of my room.
That'll teach you to mess with the slayer of the ghost pirate LeChuck.
근데 가이브러시가 자기 자랑을 하는 와중 자기가 르척을 죽였다는 얘기를 꺼냅니다.
What's that? You killed LeChuck?
심지어 르척의 남은 수염도 증거로 내밀죠.
Does she have one of these?
이때 라고는 그 수염을 탈취해 달아납니다.
Boy.
Whoops. Great.
라고가 달아나 봉쇄가 풀렸기 때문에 가이브러시는
Where's your ship?
You're standing in it.
본격적으로 전설의 보물 빅 웁을 찾아 나섭니다.
Yikes.
2장 4개의 지도 조각. 한편 캐리비안 깊은 곳 르척의 요새 안에서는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Deep in the Caribbean, hidden by an endless storm, lies...
Oops.
I'll ignore that comment just this one time, Largo. Only because they tell me you found Guybrush Threepwood.
바로 르척이 부활한 겁니다. 부활한 르척은 라고에게 가이브러시를 산채로 잡아오라고 시킵니다.
Threepwood.
배에 타면 우선 앵무새의 포스터가 하나 눈에 띕니다. 우리의 다음 행선지는 팻 아일랜드입니다. 도착해보면 가이브러시의 목에는 현상금이 걸려있습니다.
Excuse me, sir.
경비에게 바로 걸려 팻
Yes?
Aren't you Guybrush Threepwood?
아일랜드 총독에게 끌려가죠.
All right, let's go. Coming.
Well, Mr. Oh, excuse me.
Well, Mr. Threepwood, I can't tell you how pleased I am to have you here as my guest.
팻 아일랜드 총독은 상상을 초월하는 게으른 돼지이자 파시스트라고 하는데요. 만나서 보니 진짜 그랬습니다. 총독은 유령 르척과 모종의 거래를 하고 가이브러시를 넘겨 큰 돈을 받기로 한 것 같았습니다.
Why is that? I'll be back.
Come on. Don't try to escape or anything.
가이브러시는 감옥에 갇히지만 이곳에서 탈출하는 건 쉽습니다. 부두 근처 골목에 들어가 보면 상금이 걸린 원판 돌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판을 돌리기 전 숫자와 색깔을 말하고 진짜 그 숫자와 색깔이 나오면 상금 혹은 상품을 타갈 수 있죠. 가이브러시보다 먼저 와있던 친구는 쉽게 상금을 타갑니다. 하지만 가이브러시는 그렇게 운이 좋지 못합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앞서 상금을 타갔던 사람이 또 와서 도전하더니 이번에도 정확히 숫자와 색깔을 맞춥니다. 뭔가 좀 이상하죠? 결국 이 퍼즐도 원숭이섬 1탄 소드마스터 찾기 퍼즐처럼 상금 탄 사람을 미행하는 게 핵심입니다.
Give me the next number.
First, give me the password. If this is 4, what's this?
2.
Right. The winning number will be 6 black.
Thanks.
알고 보니 상금 탄 사람은 누군가로부터 미리 다음 숫자와 색깔을 언질받고 있었습니다. 가이브러시도 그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What's the next winning number going to be?
다만 패스워드를 알아야 하는데요.
First, give me the password.
패스워드는 손 모양 트릭을 씁니다.
If this is 2, what's this?
이건 옛날 옛적 대학교 선배들이 신입생한테 선보이던 놀이랑 비슷하더군요. 가이브러시는 알아낸 정보로 숫자와 색깔을 맞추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는 상금 대신 다른 섬 총독이 여는 파티의 초대장을 상품으로 선택하죠. 그 다음 가이브러시의 행선지는 부티 아일랜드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아이템을 파는데요. 인디의 채찍도 있더군요. 진짜 인디가 쓰던 것으로 레이더스, 마궁의 사원, 최후의 성전, 소년 인디아나 존스 연대기 모두에서 등장한 것이라고 하네요. 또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 집착하는 앵무새가 있는데요. 앵무새 포스터를 반대쪽에 걸면 앵무새가 이번엔 그 포스터에 집착합니다. 그 후 거울을 살 수 있죠.
Thanks for I'd like to buy this map piece.
한편 전설의 보물 빅 웁의 위치를 알려주는 보물지도가 있습니다.
That's 6 million pieces of 8.
지도는 4조각으로 나뉘어 있는데요. 그 한 조각을 가게에서 팔고 있습니다.
I can't afford that much.
사려고 하면 600만 달러를 부르죠. 그만한 돈이 없다 하면 대신 침몰한 전설의 배 매드 몽키의 선수상을 가지고 오면 교환해주겠다고 합니다.
Do you take credit?
Cruises, 3-hour tours. Check it out. See the world. Sightseeing.
이곳에서는 각종 목적으로 배를 빌려주는 여자 선장이
Hi, my name's Guybrush.
I'm Captain Kate Capsize.
열심히 리플렛을 돌리며 홍보 중입니다.
Like to charter a ship?
그녀의 리플렛도 한 장 받아갈 수 있죠.
I do weddings, funerals.
I have my costume right here.
부티섬에서는 파티가 열리는 중인데요. 그 파티에 참석하려면 costume 의상이 필요합니다.
Better put it on.
그 얘기를 듣고 가이브러시가 즉각 옷을 갈아입으려 하니 검문하는 사람이 황급히 저지하더군요.
Well, if you insist. You'll have to try to restrain yourself.
No, no, not here.
Jeez. Oh, that is nice.
Looks like there's a map to pick you up.
놀랍게도 총독의 저택엔 비급의 보물지도 4조각 중 한 조각이 그냥 대놓고 놓여 있었습니다.
All right, I got the first.
근데 지도를 가져가려면 걔한테 딱 걸립니다.
Try and catch me, old man.
그냥 무시하고 도망치면 이렇게 되죠.
Oh, look out for that rake. In here, Guybrush.
Guybrush? Guybrush Threepwood?
The one and only Sugar Bear.
알고 보니 이 섬의 총독은 일레인이었습니다. 가이브러시는 다시 열렬히 사랑의 표현을 합니다.
Had to crash.
It's destiny, honey cakes.
Don't talk to me.
Snugglepuss.
Get lost.
Punky Doodle.
I'm warning you.
그러나 이 모든 일이 지도 때문이라는 걸 안 일레인은 지도 조각을 창문 바깥으로 날려버리고 맙니다.
You'd better go out and get it.
그 종이는 잡으려 할수록 멀어집니다.
It looks like it's about to blow away. What the? Hey! Dang wind. Come back here. Hey!
도서관 사서는 가이브러시에게 조용하라고 극성입니다. 정작 자기가 더 시끄러우면서요.
Excuse me.
Shh! This is a library. Whisper! Now, what is it?
이곳에는 가이브러시의 현상금 포스터가 아직 걸려있는데요. 이 포스터 위에 아까 리플렛을 받아온 여자 선장의 사진을 붙여놓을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원숭이 섬2를 처음 했었을 때 허를 찔렸던 퍼즐 중 하나입니다.
It's Captain Kate.
너무 자연스럽게 포스터가 붙어있어 그 얼굴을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었죠. 경비는 가이브러시의 얼굴을 전에 봤음에도 여자 선장을 가이브러시로 알고 체포해갑니다.
Yes?
Aren't you Guybrush Threepwood? Nice try, Guybrush. I don't know how you got out of the jail, but I'm taking you back in.
우린 예전에 확보했던 감옥 열쇠로 여자 선장을 구출해줄 수 있습니다.
Hey.
Uh-oh.
가두게 한 것도 가이브러시였지만요. 이곳엔 커다란 나무가 있는데요. 임시 발판을 만들어 올라가려 하면 중간에 나무가 부러지며 희한한 장면이 펼쳐집니다. 가이브러시의 부모가 등장해 이상한 가사와 춤을 알려주죠.
Dad? Mom! Oh, okay.
The arm bone's connected to the head bone. The head bone's connected to the rib bone.
The hip bone's connected to the rib bone.
Yikes.
What is it? What's wrong?
Boo!
LeChuck! But I killed you!
You didn't kill me, you little moron!
Ah! Wow. What a dream.
이곳에는 원숭이 섬 1탄에서 중고배를 팔던 세일즈맨 스탄의 가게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중고 관을 팔고 있죠.
Howdy! Welcome to Stan's previously owned coffins.
왜 배에서 관으로 업종을 옮겼냐니까 이쪽 비즈니스는 불만 있는 소비자들이 돌아와 불평하는 일이 적어서라고 말하더군요.
We handle the dead for a lot less bread. What are you looking for, son? Need a bit good used coffin?
관을 좀 구경하고 싶다고 말하면 얼마든지 그러라며 재빨리 가이브러시의 견적을 잽니다.
There happens to be an excellent deal right behind you. Let's go take a look-see.
스탄은 열혈 세일즈맨답게 직접 관에도 들어가 얼마나 좋은 관인지 설명하는데요.
Now, where were we? Oh, yeah.
이때 뚜껑을 닫고 못질을 해버릴 수 있습니다.
Sure, sure. Try out the lid operation.
관 속 스탄의 심리 변화가 참 재밌더군요.
It's just as roomy closed. I hear you knocking up there. Excuse me, friend. Hello? Is anybody out there? Yoo-hoo! Help! I can't get out of here! Okay, a joke's a joke. Now get me out of here! Open this coffin right now! Anybody? I really am claustrophobic. Someone's going to pay for this. Well, if I had to be stuck in a coffin, at least it's the deluxe model. I'm not dead. Let me out! I need to go to the bathroom!
이곳에서는 침뱉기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Woo! We're with you, Juicious!
Misfire! Misfire! Everybody run!
전 원숭이섬 1탄에 욕설 배틀이 있다면 2탄에는 이 침뱉기 대회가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Maybe a little over the max on the juice there. Let's give him a big hand anyway, folks.
그 정도로 기발하고 좋은 퍼즐이라 생각하죠.
At least he tried.
처음에 무척 쉬워 보이는 퍼즐이지만 1등을 하기 위해서는 꽤 여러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Even a child can do it. In fact, they do it very well.
일단 자세한 관찰이 필요한데요. 그중 하나는 연락선이 도착했다는 신호를 거짓으로 보내면 귀먹은 할아버지가 대포를 쏜다는 겁니다.
That ought to do it.
그럼 침뱉기 퍼즐을 주관하는 사람도 연락선이 왔는지 확인하러 잠깐 들르죠.
Well, where's the mailboat? And
바로 그 타이밍을 이용해 기준선의 위치를 조정해야 합니다. 1등 할 수 있는 기준선을 낮추는 거죠.
bit away!
또한 바람이 불 때에 맞춰 침을 뱉어야 한다는 것도 포인트입니다. 처음 그 사실을 발견했을 때 무척 감탄했던 기억이 납니다.
He's cleared first place! That was truly awe-inspiring. Pirate game.
이곳에는 원숭이 섬2 가장 악명 높은 퍼즐 중 하나가 있습니다.
Can't make that up.
원숭이 섬2 대부분의 퍼즐은 아무리 황당할지라도 보통 게임 안에 힌트가 있는데요. 이 퍼즐은 메타 지식이 필요합니다. 미국에서 렌치를 몽키 스패너라고 부른다는 걸 이용한 퍼즐이죠. 근데 아마 유럽에서는 다르게 불리는 모양이고 그래서 이 퍼즐에서 막힌 유저가 많았다고 합니다.
I'm sick of you would-be treasure hunters coming over here.
은퇴한 해적과의 그로그 마시기 퍼즐도 관찰력과 순발력이 필요합니다.
I just inherited this house 2 months ago.
그냥 그와 맞붙으면 이렇게 됩니다.
You drink first.
Novice. This contest.
하지만 우린 그가 내 잔을 먼저 가져다 주고 그 다음 자기 잔을 준비한다는 걸 이용해 잔 안의 내용물을 바꿔치기 할 수 있습니다.
Here's your drink. I found this great drink from a foreign land.
역시 캐릭터의 행동 관찰이 핵심입니다.
That doesn't... It's rather sweet.
<sighs> Now it's your turn.
이곳엔 죽은 요리사가 있는데요. 그는 죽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있다고 말합니다.
Cold as leftover pork chops.
이때 가이브러시는 혹시 전쟁과 평화를 끝까지 읽는 거냐고 묻습니다.
I'm not ready to die. I feel my soul is not at peace.
영미권에서도 톨스토이의 전쟁과 평화는 끝까지 읽기 힘든 작품으로 통하나 봅니다.
There is something I must do before I pass on.
워낙 대작이니까요.
Like, you mean finish War and Peace?
No.
이제 르척을 만나러 가야 할 텐데요. 르척에게 보내는 화물에 몰래 들어갈 수 있습니다.
To the Ghost Pirate LeChuck.
근데 화물을 운반하는 사람이 현대인인 것도 웃깁니다.
I think there's something moving in here.
Hey, Rich, I sure could use a hand with this one. Well, let's get it on the truck.
3장 르척의 요새.
It's Wally!
이곳에는 월리가 잡혀 있습니다. 근데 잡혀있는 월리에게 너 살 빠졌니?
Wally!
되게 괜찮아 보이네 란 드립을 칠 수 있습니다.
Have you lost weight? You look good.
Yes, I have. Thanks for noticing.
또 하나 웃긴 드립은 정신 사나우니 그만 흔들거리면 안 되냐는 말입니다.
He probably keeps it in his office down the hall.
Could you please stop that annoying swinging?
Sorry.
그러다가 결국 가이브러시도 월리와 함께 잡히고 맙니다. 여기서 탈출하는 방법도 역시 침뱉기입니다.
Hey!
Find them!
Ha! Holy skunk sweat! Ouch!
4장 딩키 아일랜드. 이 섬에는 1탄과 마찬가지로 은자가 있어서 웃깁니다. 이번엔 선불교의 공안도 내주더군요. 이 섬엔 과거 모두를 웃기게 했던 전화기도 놓여있습니다. 옛날 어드벤처 게임들은 지도키도 어려웠고 그래서 시에라 같은 회사는 힌트나 정답을 알려주는 유료 전화 상담을 운영했습니다.
1900740JED.
그걸로 돈 벌려고 일부러 퍼즐을 어렵게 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였죠. 매뉴얼을 읽어보면 하다 막히면 여기로 전화 달라고 전화번호가 적혀있고 그랬습니다.
Remember, kids, if you're under 18, ask your parents before calling.
근데 그걸 풍자한 내용을 게임 속 안에 넣어놓은 겁니다.
This is Villain Games tip line. Chester speaking.
그것도 가장 막히기 쉬운 미로 퍼즐 때문에 뱅뱅 돌다 전화기를 만나게 되죠.
I'm lost in the Dinky Island jungle in Monkey 2.
상담원한테 그래서 원숭이 섬의 비밀이 뭐냐, 왜 이렇게 어드벤처 게임들은 비싼 거냐 등등을 물어보면 그런 전화를 하도 많이 받았던 상담원이 짜증을 냅니다.
Look, there are only two ways out of the room you're in. Figure it out, Knucklehead.
현실 고증일까요?
When is...
바로 저 앞에 있는 게 빅 우비라는 전설의 보물입니다. 바로 여기서 게임의 첫 장면과 연결되죠.
And you showed up about 3 days later. Will you help me now?
Anything to shut you up. That has to have been the longest story I ever heard. Oh dear.
Boo!
Eek!
Hello, Guybrush.
깨어나오면 르척이 기다리고 있고 그는 가이브러시에게 충격적인 진실을 말해줍니다.
Mind not spitting so much?
Brothers.
Huh?
I am your brother.
No. No. That's not true! That's impossible!
Search your feelings. You know it to be true.
No!
르척은 어디에서인지 부두 인형을 확보해 가이브러시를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Mama!
<laughs> That was exhilarating.
Please! Ah!
이 이후 펼쳐지는 최종 퍼즐은 제가 원숭이섬2에서 가장 싫어하는 파트입니다.
Hey, Guybrush.
르척이 차분하게 퍼즐을 풀 시간을 안 주기도 하고 몇몇 퍼즐은 발견하기가 너무 까다롭기 때문이죠. 특히 고장난 자판기에서 동전이 떨어지게 한 다음 르척이 그걸 줍는 사이 팬티를 벗겨내는 퍼즐은 욕이 절로 나왔던 퍼즐이었습니다.
Wow, a 43 Scaly.
퍼즐을 푸는 과정에서 1탄 장소로 잠깐 방문하기도 하는데요.
This is hauntingly familiar.
2022년 나오는 원숭이 섬의 귀환에도 1탄 장소가 나올 예정입니다.
What would happen if I tore the leg off this thing?
아무튼 가이브러시도 독자적으로 부두 인형을 완성하면 마침내 르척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비밀이 더 남아있는지 르척이 내게 가까이 다가와 네 형제의 진짜 얼굴을 확인하라고 합니다.
Guybrush! <coughs>
What?
Come over here.
No way. I'm not that stupid.
But I want you to <coughs> take my mask off. See the true face of your brother.
My God, you're my creepy brother Chucky.
What? Did you think I was kidding before?
Hey, you kids! You're not supposed to be in here.
Ah, so there you are.
Who are you people?
Just the same old family you've always had.
I'm Guybrush Threepwood, a mighty pirate. I don't have to worry about stuff like that.
Of course, dear. But please be careful.
Well, come on then. Let's go ride the madly rotating Buccaneer.
Yeah.
이렇게 원숭이 섬의 비밀 2 끝났습니다. 원숭이 섬 2 엔딩은 싫어하는 사람이 많은데요. 전 좋아합니다. 원래 이런 게임이었고 엔딩도 그 점을 반영하고 있다 생각하니까요. 사실 원숭이 섬 2는 출시하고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당시 25,000 카피 정도밖에 안 팔렸다고 합니다. 그래도 10만 카피 정도를 목표로 했는데 말이죠. 그래서 후속작도 안 나오게 됐다가 다른 개발진이 나중에야 원숭이 섬의 저주를 만들죠. 근데 그렇게 안 팔리고도 원숭이 섬 2는 전작과 마찬가지로 전설적인 어드벤처 게임으로 유명했는데요. 어떻게 된 걸까요? 불법 복제가 크게 기여했다 봐야 할 겁니다. 그렇게 원숭이 섬 2는 뒤로 갈수록 명성을 얻죠.
I wonder what's keeping Guybrush. Oh, I hope LeChuck hasn't cast some horrible spell over him or anything.